정율성 기념사업 중단 및 시정 권고와 관련하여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그동안 여러 차례 정율성은 육이오 전쟁 당시 북한군과 중공군의 나팔수이자 응원대장으로 우리 국민과 국군에게 어, 총뿌리를 겨눈 적군이기 때문에 국민의 세금으로 이를 기념하는 것은 도저히 용납될 수 없다라는 것을 강조해 왔습니다. 하지만 어, 광주광역시장 등은 이미 이십 년간 진행해온 사업이다. 또 뭐 문화 관광을 위해서 필요하다. 어, 이런 어, 이해할 수 없는 이유를 들어서 현재까지도 어, 중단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백팔십사 조에 근거하여 정율성 기념시설이 있는 광주광역시, 또 광주광역시 남구, 광주광역시 동구, 전라남도 화순군, 전라남도 교육청, 어, 전라남도 화순교육지원청에 어, 시정을 권고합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자율성은 존중하지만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헌법 제일 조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인물에 대한 기념사업의 설치 또 존치에 대해 용납할 수 없으며 공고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지방자치법 제백팔십팔 조에 따른 시정명령을 즉각 발동할 것입니다. 이는 보훈과 관련하여 부적절한 자치사무에 대해 국가보훈부가 지방자치단체 등에 시정할 것을 요구하는 어, 법률적 조치로 아마도 최초의 사례에 해당할 것입니다. 지난 팔월 광주광역시에서 사십팔억 원을 들여 정율성 역사공원을 올해 말까지 조성한다는 언론 보도를 접한 후 정율성의 실체와 기념사업에 대해 많은 국민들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광주광역시 남구에는 이미 정율성로라는 도로명이 부여되어 있고 그 거리에 흉상, 또 동판 조각상 등이 전시되어 있으며 남구 생가 인근에는 현재 전시관도 또 별도로 조성 중에 있습니다. 전라남도 화순군은 능주면 고향집에 정율성 전시관을 조성하였는데 전시 내용 중 정율성이 항미 원조 시절 남긴 소중한 사진이라는 설명이 지금 기재되어 있습니다. 항미원조는 아시다시피 중국에서 육이오 전쟁을 미국의 침략에 맞서 북한을 도운 전쟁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 말입니다. 과연 여기가 대한민국이 맞는지 묻고 싶습니다. 더군다나 미래 세대를 교육하는 능주초등학교에 정율성이 공부했던 교실을 전시관으로 조성하였으며 교내에 흉상을 설치한 것도 모자라 초등학교 한쪽 외부 벽면에 대형 정율성 벽화까지 설치해 놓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광주광역시 또 전라남도 화순군 등에서 정율성 기념시설과 기념사업을 위해 그간 사용한 예산이 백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육이오 전쟁은 우리 국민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혔습니다. 정율성이 만든 군가는 적군의 사기를 진작시켰고 그 자신은 북한군 및 중공군과 함께 직접 서울까지 내려온 인물입니다. 정율성을 기리고 기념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인하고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 영령과 그 유가족의 영예를 심각히 훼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국가보훈 사무를 관장하는 국가보훈부 장관으로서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국가보훈기본법 제오 조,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지방자치법 제백팔십사 조 등에 근거하여 광주광역시, 또 남구, 동구, 전라남도 화순군, 어, 전라남도 교육청, 전라남도 화순교육지원청의 정율성 관련 사업 일체를 즉각 중단할 것을 권고합니다. 이미 조성된 시설에 대해서도 시정 조치하여 주십시오. 그 이유는 첫째, 정율성은 육이오 전쟁 당시 적군의 사기를 북돋우는 데 주도적 역할을 한 침략자입니다. 정율성이 작곡한 팔로군 행진곡, 조선인민군 행진곡 등은 육이오 전쟁 당시 북한 인민군과 중공군의 사기를 북돋기 위한 군가로 쓰였고, 정율성은 적군으로 남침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대한민국 체제를 위협하는 데 앞장섰던 인물입니다. 둘째, 정율성은 결코 독립유공자가 아닙니다. 정율성이 항일운동가라고 아직도 일부 또 언론에서 이야기를 합니다만 이천십팔 년 정율성에 대한 독립유공자 공적심사 결과 일제강점기 독립운동 활동에 대한 객관적인 자료가 전혀 확인되지 않았으며 육이오 전쟁 당시 적군으로 남침하여 서울까지 내려온 행적이 뚜렷한 등 북한 정권 지지로 결국 독립유공자 서훈을 받지 못한 인물입니다.
따라서 정율성은 결코 독립유공자가 아니며 정율성을 독립운동가로 또 항일운동가로 칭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에게 큰 어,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정율성 기념사업은 일반 국민 상식의 정면으로 반합니다. 정율성 기념사업과 관련해 국가유공자 및 유족 등 보훈단체뿐만 아니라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일반 국민들 그리고 광주 시민조차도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을 일으킨 적군의 사기를 북돋고 적군으로 어, 남침에 참여한 인물을 찬양하고 미화하는 것은 우리 순국선열, 호국영령 또 민주화 영령뿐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에게도 용납하기 어, 어렵고 또 국민 통합을 저해하는 인물입니다. 오늘 국가보훈부의 시정 요구는 결코 해묵은 이념 논쟁이 아닙니다. 북한의 김일성도 만들어주지 못한 정율성 공원을 대한민국에서 만들고 기리는 것은 정말 일부 위정자의 안일한 국가관과 역사의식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결코 가볍게 지나칠 일이 아닙니다. 국가보훈부는 앞으로도 국가유공자분들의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를 폄훼하거나 이에 반하는 인물을 기리는 행위에 대해 단호히 대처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자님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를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